안녕하세요. 인사이드 텔러 책 읽는 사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찍는 몇 시간 전이죠. 오후 5시에 대한민국 제1야당의 당대표 황교안 대표님께서 삭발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전문을 읽어봤습니다. 삭발 후에 입장 표명 전문을 읽어봤는데요. 입장문 전문을 읽었어요. 문재인 대통령에게 엄중한 경고, 그리고 법무부 장관에게 내려오라, 스스로 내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엄중하죠. 엄중하죠. 이것을 당연히 비아냥대거나 폄하하시는 시민분들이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라는 글자만 들어도 바로 악으로 치부하고 너무 세상을 단조롭게 악과 선 이렇게 너무 단조롭게 규정을 하고 뭐만 해도 같이 폄하하는 분들은 있어요. 근데 기독교인분들은 조금 거기에서 하나 더 나아가서 더 스마트한 시민, 그리고 우리 표현으로 거룩한 시민이 갖고 있는 복음의 격을 생각하셔서 제1야당의 당대표까지 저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볼 기회를 여러분들이 갖기를 원합니다. 그냥 폄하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자유한국당을 공개적으로 지지하지 않습니다. 왜? 좌도 우도 아니고 저는 교회부터 지키는 것이 저의 정치적인 노선입니다. 저의 정치적인 목소리예요. 교회를 말살하려고 하는 비복음적이고 사탄적인 법안을 동성애합법화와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걸 표면적으로 앞세워서 그 다음에 이제 차례차례 법제화가 될 수 있는 세팅이 되어 있는, 이미 서유럽과 북아메리카 대륙에서 그렇게 엮어서 들어오는 비복음적 악법들을 주장하고 있는 정당을 저는 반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상황에서는, 대한민국 이 시점에서는 오른쪽에서 목소리를 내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만약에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합법화를 반대하는 정당이 왼쪽이다? 그럼 저는 왼쪽에서 목소리를 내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기독교인 시민으로서 제 시민의 목소리 뭐냐? 내 종교의 자유를 지키고 싶다. 이것이 1번이기 때문에 지금은 오른쪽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만약에 제가 반대하는 정당의 당대표가 삭발을 했다. 그래도 저는 쇼한다, 뭐한다, 같이 폄하하는 것은 크리스천으로서의 복음의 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여러분, 기독교인들은 이걸 진지하게 봐야 됩니다. 기독교 스마트 시민들은. 도대체 진짜 저 당이 왜 저러지? 진짜 왜 저러지? 생각해보세요. 한 가정의 가장이시고 또 지금까지 살아오신 연륜이 있고 또 한 당의 제1야당의 당대표고 사회적 리더잖아요. 저 사람이 삭발할 정도로 뭔가가 있나? 이런 여러분 복음의 호기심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폄하하고 그냥 넘어가고 조소배하고 그냥 쟤네들은 진짜 안 된다. 어우, 여기에서 끝나지 마시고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대한민국에 내가 모르는 이야기가 있나? 김어준이나 유시민이 뉴스의 이면이라고 하면서 음모론을 제기할 때는 여러분들 귀가 솔깃하고 아 진짜 그렇다 그렇다 하면서 음모론의 퍼즐에 여러분들의 가치를 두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그런 뉴스 이면의 내러티브가 있단 말이에요. 한국이 적화통일되기 위해서 그걸 애쓰는 조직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간첩 세력이 있다 치면 자유민주주의 자체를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건국 자체를 부정하는 특정 세력들이 자기들이 이루려고 하는 대한민국의 적화, 한반도의 사회주의화, 여러분들의 표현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와 사유재산을 지킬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반대로 돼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왜 대통령은 저렇게 이거를 이 조국을 넣으려고 하지? 검찰개혁이라는 프레임에 속고 있죠. <laughs> 공수처가 되면은 여러분 모든 나라가 깨끗해진다? 근데 다른 한편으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크리스천은 내가 항상 틀릴 수 있다. 이 가능성을 내재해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죠. 진짜 뭐가 있나? 진짜 뭐가 있나? 사회주의, 한반도 사회주의화의 어떤 중요한 단계 중에 법무부 장관을 이렇게 세우고 내년 총선에 개헌 정족수나 개헌 정족수 과반을 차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실정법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왼쪽 정당 국회의원이 국회에 들어앉기만 하면 이제 법무부 장관도 장관이고 걔네들이 이제 내년 총선에 그렇게 딱 자리 잡으면 여러분 교회를 반대하고 교회를 없애려고 하는, 교회를 아주 심각하게 교회의 권위와 하나님의 권위를 침해하는 법안들이 통과가 되려고 한단 말이에요. 벌써 실정법이 통과되지 않아도 조례부터 바꾸고 있죠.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께서 생물학적인 남자 여자 이게 아니고 야 젠더야 젠더, 너 남자야? 근데 너가 여자라고 생각하면 너는 이제 여자야. 너 남자라고 하는 사람은 성차별이야. 이게 뭐죠? 비성경적인 걸 맞다고 하면서 교과서에 싣는 사회가 되는 거잖아요.
모든 국가가 하나님을 배반할 때 1번이 음란입니다. 음란. 음란이 여러분 모텔에서 이상한 혼외정사 이것만이 음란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하시는 것들을 해체하고 분리하고 그 순서를 바꾸고 이게 인간들이 세운 선이고 정의다 이렇게 믿는 것도 음란입니다. 그게 통과가 되려고 한다고요. 그래서 박지원 의원이 청문회 때 일부러 교회에서 지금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쟁점되는 이슈만 조국 장관 후보자였던 사람에게 물어봤지 않습니까? 이 이면적 흐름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기독교계에서 가장 관심사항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기독교에서는 동성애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몇 분의 목사님들이 문의를 해왔어요.
예.
조국 법무부 장관이 되시면은 동성애 동성혼을 찬성할 것 같다. 거기에 대한 견해를 좀 물어달라라는 겁니다.
저는 동성애는 법적으로 허용하고 말고 할 사안이 아니라고 보고요. 동성혼을 법적으로 인정하는 것은 우리나라 상황에서 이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 포괄적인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해서 후보의 견해는?
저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서는 현재 지금 그 개별적 차별금지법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들을 차례차례 확장하는 방식을 하는 것이 지금 그 저항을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차별금지법이 도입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만은 지금의 여러 가지 또 반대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 검토를 해서 단계 단계 확장하는 방법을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단계적 확장을 해야 된다.
해석이 단계적으로.
이런, 네.
네.
그때나 지금이나 자유주의자인 동시에 사회주의자입니다.
이게 무슨 궤변입니까? 예? 이게 무슨 궤변이에요?
그게 왜 모순되지 않습니다. 저는 모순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회주의자가 그 사상을 포기해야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헌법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대한민국 헌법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걸 인정한다고 했잖아요.
예, 인정합니다. 그 우리 대한민국 헌법에 하에
그러면 정치 이념으로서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존중한다고 그러고도 말할 수 있습니까?
존중합니다. 그렇지만 경제민주화, 토지공개념 등등은 그 이론적으로 보면 사회주의 정책의 하나라고 저는 봅니다.
이거 보세요. 더 이상의 궤변을 듣고 싶지 않습니다. 옛날에 사회주의자라고 하고 사상 전향에 대해서 답변할 수 없다? 이런 사상은요, 공개적이고 명시적으로 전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이게 정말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거기에는 반성과 참회가 따라야 됩니다. 뼈를 깎는 고통이 있어야 돼요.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생략하고 저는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은커녕 대한민국 국민의 자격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헌법을 준수해왔고 준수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한번 진지하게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숙고해 주시길 제가 권해드립니다. 권면합니다. 절대 작은 일이 아니고요. 절대 비웃을 일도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생각이 다르다는 건 참 슬픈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인간적으로 문재인을 지지하고 조국을 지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적어도 성경 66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크리스천, 기독교인 분들이라면 좌든 우든 일단 이걸 떠나서 교회부터 지키는 이 복음의 영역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저는 자유한국당을 공개적으로 지지하지 않습니다. 왜? 언제든 자유한국당도 기독교인분들이 이제 필요 없다 치면 당론을 하루아침에 교회를 핍박하는 당론으로 바꿀 수 있는 게 현실 정당이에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적을 두지 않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합법화 플러스 예수 그리스도의 신권을 무시하면서 본인들이 인간들이 세운 인권이 맞다고 그리고 그런 법안들을 발의하는 정당은 절대로 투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정교분리, 여러분 촌스럽게 정교분리, 이상한 촌스러운 정교분리 프레임에 속지 마시고요. 건강하고 스마트한 국교분리 영역으로 들어오십시오. 교회에서 정치 얘기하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왜곡해서 알고 있었던 것뿐입니다. 정교분리하려면 조국이 왜 교회 종교인 과세를 이야기합니까?
종교인 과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현재 지금 과세가 되고 있지 되는 쪽으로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까? 현재는 지금 현재 상태의 종교인 과세 수준을 유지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다른 비종교인들의 불만이 있기 때문에 일단 현재로는 현재 시스템을 유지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딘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건 정말 엄중한 일입니다. 매우 매우 엄중한 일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생각이 다르다 하시더라도 최소한의 무거운 진지함으로 이 사태를 같이 봐주십시오. 폄하하고 비웃고 끝나는 것은 성숙한 시민의 모습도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진지하게 이것을 한 번만 진지하게 생각을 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평소 보시는 유튜브나 팟캐스트 말고 한 번이라도 여러분과 반대되는 진영에서 여러분들이 다른 우파라고 하는 아니면 뭐 제 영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한 30개만 진지하게 봐보십시오. 이제 보수주의에 입각한 지금 한반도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주체사상이 교회를 이제 말살하기 직전이라는 위기감을 갖고 있는 크리스천은 이렇게 여기시는구나 이러면서 여러분들의 하물며 최소한의 시민의 소양을 늘리시는 기회를 가지시라는 겁니다.
거기에 하나 더 나아가서 결국은 여러분들도 좌도 우도 아니고, 아, 그러면 이거는 좌우의 문제가 아니었네? 여기까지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좌우의 문제가 아니고 교회부터 지키자는 겁니다. 어떻게? 교회를 말살하려고 하는 비복음적 악법을 내는 발의하는 정당을 투표하지 마십시오. 이 사태를 진지하게 우리가 진지하고 스마트하게 격있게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지하게 상대방의 의견도 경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가 아쉬워서, 무엇이 아쉬워서 저렇게 많은 어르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자신의 머리를 깎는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독교 유튜버라서요, 평신도로서 영상 말미에 기도를 하고 마무리합니다. 부담스럽거나 거북스러우신 분은 지금 영상에 나가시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깎인 머리카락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주여, 한 나라의 제1야당 대표님이 저렇게 저런 결연한 각오를 표면적으로 표출하며 입장문을 발표하셨습니다. 주여, 우리는 정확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도대체 무엇인지 정확하고 적확하게 언제나 선택할 수 없습니다. 죄인이고 무지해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무지해도 하늘의 지혜를 품고 있으신 지혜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한반도가 복음으로 뒤덮일 수 있도록 주께서 서 계신 그곳에 같이 서 있길 원합니다. 그냥 조소 섞인 비웃음과 폄하하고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한 번만 진지하게 이 사태를 왼쪽에 계신 분들이 한 번만 오른쪽에 있는 생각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경청하고 습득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의 정직이, 하나님의 정결한 영과 정직의 영이 이 한반도를 뒤덮길 바랍니다. 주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자비와 긍휼을 내려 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오늘도 대한민국을 붙잡고 계신 살아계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정보다음 통찰 인사이트 텔러 책 읽는 사제였습니다.